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칠 주차 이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도 역시 어, 단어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빛깔 단어 이야기, 그리고 어, 두 단어 미래 이야기, 어, 그리고 하나는 아쉬운 목록에 대해서 어, 저널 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 여러분들은 무슨 빛깔을 좋아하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어, 생각하셨나요? 그러면은 빛깔 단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A의 나의 빛깔을 일단 쓰십시오. 내가 좋아하는 빛깔을 일단 쓰시고, 그리고 B, C, D, E는 자신을 빛깔에 비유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빛깔을 어, 쓰면 됩니다. 일에는 A에는. 그리고 어, B, C, D, D에는 자, 나의 빛깔과 연관을 지어서 B, 그 빛의 사람에 대해서 씁니다. 자, 그 빛의 어, 사랑에 대해서 쓰고, B는 그 빛의 사람에 대해서 쓰고, C는 그 빛의 사랑에 대해서 쓰고, D는 그 빛의 미래에 대해서 쓰고, E는 그 빛의 세상에 대해서 어, 작성을 하십시오. 이 저널 쓰기는 절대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어, 생각나는 대로 그냥 쓰는 겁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것이죠. 자, 그 빈칸에다가 어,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뭐 A가 나의 빛깔이 뭐 노란색이면은 나는 노란색이다. B는 뭐 그 노란색에 연상되는 사람은 아직 어리지만 어, 밝고 포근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어, 나에 대해서 쓰는 거겠죠. 또 뭐 사랑은 노란색 사랑, 사랑이란 아직 어린아이 같이 풋풋한 그런 사랑일 거라 생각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예, 요거 A, B, C, D, E까지 채우는데 이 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까지 다 쓰신 학생은 자, 두, 이 번으로 넘어가서 A와 이의 내용을 담아서 전화를, 전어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전어를 쓴 느낌까지 해서 우리가 어, 삼 분 드리겠습니다.
어, 예, 저널 다 쓰셨는지요? 그, 여러분은 느낌은 어떤, 어떤, 어떠한지요? 어, 궁금합니다. 어, 한번 빛깔 단어 이야기 사례를 살펴보면은, 어, 나의 빛깔, 뭐, 노란색이라고 하면, 어, 빛깔 이야기, 나는 노란색이다. 노란색이 연상되는 사람은 아직 어리지만 밝고 포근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노란색 사랑이란 아직 어린아이같이 풋풋한 그런 사랑일 거라고 생각이 들었다. 그 색깔의 미래 또한 생각해 본다면 그 색깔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해나 달, 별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다 보니 환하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 노란색의 미래는 환하고 멀리에 있다는 생각을 했다. 하지만 그 세상은 환한 만큼 사람들도 다 환하게 웃고 다닐 것 같다. 포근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예, 이제 색깔 하나 가지고 글을 쓸 수 있다는 자체가 좀 신기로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색깔 하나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생각한다는 것 또한 어, 신기한 것이죠. 예, 두 번째는 우리가 어, 두 단어 미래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안에는 어떤 생각들이 잠재되어 있을까요? 자, 내 안에는 어떤 생각들이 잠재되어 있을까요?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생각을 하셨으면은 자, A 목록 중 이 어, 가로 안에 단어, 가로 안에 단어에 어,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 B 목록 중 가로 안에 단어에 똥표를 하는데 어, 어떤 거에 또, 어, 동그라미를 치냐면, 자, A에는 그 연번이 일월부터 십이월 달로 볼 때 그 A 단어 목록 중에 자신의 생일 달 번호의 단어에 동그라미 칩시다. 내 생일이 구월이라고 하면 거울에 동그라미 치면 돼요. 여러분들이 생일이 삼 일이면은 햇빛에 동그라미 치고, 자, B 단어 목록에는 여러분 부모님 중 한 분의 생일 달 번호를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어, 저희 어머니가 오월이니까 오에 성공에 치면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울하고 성공입니다. 거울 성공. 자, 그런 다음에 A와 B 두 단어의 공통점 어, 세 개를 찾아 일에서 삼까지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초콜릿과 직업이라고 하면 어, 직업은 뭐 초콜릿과 직업의 공통점은 달 때도 있고 쓸 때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어, 사람들이 개성대로 어, 고르고 고를 수 있죠. 초콜릿도 개성대로 고르죠. 어떤 사람은 뭐 어, 땅콩이 들어있는 거, 견과류가 들어있는 호두, 저기 그 초콜릿을 고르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평범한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가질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초콜릿과 직업의 차이 공통점인데, 자, 거울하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성공의 공통점을 어, 세 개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세계 공통점 찾는 것도 어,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예, 한번 여러분들 기발한 아이디어로 공통점 세 개를 찾았다고 하면 어, 다음에는 그 이런 공통점 일, 이, 삼 번을 가지고 그것을 활용해서 나의 미래 이야기를 한번 써보십시오. 자, 이 나의 미래 이야기와 저널을 쓴 느낌을 어, 우리가 다 같이 쓰는데 한 삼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미래 이야기 잘 어, 써 나가고 있나요? 예, 저널을 쓴 느낌까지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쓴 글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어, 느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례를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단어를 우리가 초콜릿과 직업이라고 하면 공통점은 달 때도 있고 쓸 때도 있다. 뭐 사람들이 개성대로 고른다. 평범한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미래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면 나는 가난한 나라에서 구호활동을 한다. 이 직업은 달 때도 쓸 때도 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나의 도움을 받고 환하게 웃을 땐 기분이 좋지만 고위 관리인 사람들이 후원금만 내라, 내놓으라고 할 때면 전두엽부터 척추를 타고 말초신경까지 넘친다. 지급받은 물품을 사용하는 용도부터 지급품을 고르는 것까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개성대로 고른다. 후원자도 개성이 넘친다. 평범한 가게 주인부터 학생 회사원을 넘어 회장님까지 다양하다. 이유도 다양하다. 그냥 다른 사람의 눈에 잘 보이려 하는 사람도 있고 진심으로 우러나와 하는 사람들도 있다. 사람도 제가 제각각이고 이유나 물건도 제각각이지만 지구촌이라고 지구, 지구촌이라는 말처럼 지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든다. 예, 이 느낌은 막 지었는데도 너무 자연스러워 신기하고 신기했고 어, 말도 안 되지만 공통점이 있었고 예, 그걸로 이야기를 지을 수 있었다. 어, 내가 관련된 책을 읽어서인 것 같기도 하고 다행히도 직업이라는 단어를 골라서인 것 같기도 하다. 어쨌든 어, 미래가 이만큼 단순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욕심도 적, 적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어, 느꼈는데 어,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꼈는지 예, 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쉬운 목록입니다. 자, 이 아쉬운 어, 목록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후회를 하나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후회를 하나요? 예, 정은복의 죽음의 수 중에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태어난 순간부터 예정되어 있는 너와의 단 한 번의 숙명적인 만남이기에 피하지 않겠다. 피할 도리도 없다. 언젠가 꼭 찾아올 너를 기꺼이 맞이하는 것밖에는. 자, 이 시를 읽었으면 다음에 이 번을 채우시면 됩니다. 만약 내가 죽음을 맞이한다면 나는 무엇이 아쉬울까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가로 안에는 올봄 또는 올여름, 올가을, 올겨울 하나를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가정했을 때 아쉬움이, 아쉬움의 대상이 되는 목록 일곱 개에서 열 개를 구체적으로 어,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 삼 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왜, 왜냐하면 그래서 나는 이어서 저널을 써보시면 됩니다. 자, 예, 일곱 개에서 열 개의 목록을 쓰셨다면은 아, 삼 번을 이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 가장 아쉬운 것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쓴 것 중에서 뭐이다. 왜냐하면 쓰시고, 그래서 나는 어떻다. 그리고 저널을 쓴 느낌까지 아, 일 분 삼십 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아쉬움을 남길 수가 있죠. 어, 그래서 그런 아쉬움을 우리가 그 줄이기 위해서 또는 없애기 위해서 어, 살아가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례를 보면 어, 아쉬움 목록 일, 고삼 때 공부하지 않고 방황한 거 인생에 도움이 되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난 것, 허망한 꿈을 꾸며 시간을 허비한 것, 세계여행 한 번도 못 간 것, 과감하게 사업을 계속하지 못한 것, 키우던 강아지에게 좀 더 잘해, 잘해주지 못한 것, 좀 더 일찍 공부하지 않은 것. 네, 이것이었고, 어, 가장 아쉬운 것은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 두 명을 만나서 허망한 꿈을 꾸며 육 년이란, 육 년이란 세월을 허비하고 또 그중 한 사람에게 허망한 꿈을 포기하지 못하고 어, 사기당했던 일들이 너무 아쉽다. 그래서 나는 내 힘으로 땀 흘린 만큼만 얻는 것에 만족하고 내 자신에게 충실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해 본다. 예, 이것이 저는 아쉬운 목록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러한 어, 아쉬운 그 목록이 어, 줄어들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어, 한번 노력해 보는 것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걸로 어, 칠 주차 이 교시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